여러분 안녕, 트리플JTV의 트리플J야. 지난주 일주일 동안 나이키에서 멤버데이즈를 진행을 했었고, 멤버데이즈의 그 넘어간 상술에 넘어가 버렸단 말이지. 나란 호구. 이번에 멤버데이즈에서 와플 트레이너를 굉장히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. 그만큼 안 팔렸다는 거야. 재고가 차고 넘치니까 세일을 많이 하는 거지. 응? 그 중에서도 정말 예쁜 컬러가 있어가지고 내가 얼러덩 구매를 했거든. 나는 79,000원에 구매를 했는데, 과연 이 제품 어떤 제품이냐? 나이키 와플트레이너2 사이즈 9 270 사이즈 품번 DH1349400, 바로 컬러는 하이퍼 로얄 제품이 되겠다. 이 제품이 주목받았던 이유는 이 컬러링 때문이거든. 와플트레이너2라는 게 사실은 뭐 사람들이 나왔을 때 굉장히 관심은 없었는데, 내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준 신발도 약간 단색에 좀 포인트가 들어가는 스우시라고 생각을 했었거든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컬러링을 어떻게 뽑아냈냐면, 예전에 나이키 그 오리지널 신발 중에 LDV라는 그 신발이 있어. LDV 오리지널 회파가 있거든. 이거랑 컬러링이 똑같아. 근데 실루엣이 또 와플 트레이너가 약간 뭉툭하면서 그 테일윈드와 데이브레이크 그 어느 중간에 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좀 관심을 많이 갖더라고. 그리고 이 제품을 정말 옛날 감성처럼 그 다이론 염료로 해가지고 중창과 그 shoelace를 염색을 해주더라고. 이렇게 정말 빈티지 커스텀을 해줘가지고 그렇게 신고 다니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. 그래서 나도 이 제품을 가지고 빈티지 커스텀을 해보려고 하는데 모르지, 뭐 또 귀찮아가지고 안 하고 오래 신다 보면 그냥 자연적으로 빈티지가 될 수도 있으니까. 자, 컬러링을 보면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회파, 회색의 파란색 계열 하이퍼 로얄을 가지고 있는데, 하이퍼 로얄 이 파란색 부분은 전체 다 나일론으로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지. 그리고 나머지 회색 부분은 다 스웨이드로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이 테일윈드보다 나는 개인적으로 와플 트레이너, 그리고 솔직히 와플 트레이너보다는 데이브레이크를 좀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괜찮은 거 뭐냐? 바로 요 텅 부분이다. 텅 부분이 굉장히 짧게 짤뚱만하게 그리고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옷을 매칭을 해서 코디를 했을 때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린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. 혀가 많이 올라오면은 실루엣이 굉장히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지 단이나 아니면은 조거 팬츠를 입었을 때도 굉장히 딱 떨어지는 맛을 느낄 수가 있겠다. 그리고 텅 부분을 보면은 스폰지가 드러나 있어가지고 굉장히 두꺼워 보이는 느낌이 있지만 만져보면 생각보다 얇거든. 그래서 발등 부분이 좀 부드럽게 딱 자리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텅 부분에는 이렇게 형광색으로 나이키 tongue tap이 붙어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나이키 swoosh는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반죽을 가죽으로 이렇게 딱 정갈하게 자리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뒤축으로 넘어오면 힐 컵을 보면은 하얀색 반죽을 가죽에 파란색 나이키가 나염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지. 자, 그리고 중창으로 넘어오면은 midsole로 고무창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져 있거든. 그래서 착화 시에 좀 착화감을 조금 더 높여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리고 바깥쪽 outsole을 보면은 와플 트레이너라는 이름답게 와플솔로 쫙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빈티지 커스텀을 했을 때 신발이 조금 더 멋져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. 그래서 내가 준비한 건 뭐냐, ABC마트나 JG스포츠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shoelace를 따로 판매를 해. 거기서 베이지색 컬러 shoelace를 따로 구매를 해왔어. 그래가지고 이 제품과 함께 끈갈이를 해서 약간 그 느낌을, 너무 하얀색이잖아. 그러니까 약간 느낌을 줄 거고, 그리고 조만간에 한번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제품 중창을 다이론 염료를 사서 빈티지 커스텀을 한번 해보는 걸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주도록 할게. 솔직히 사이즈는 그냥 취향 차이인 것 같아. 나 같은 경우는 지금 265 사이즈가 정 사이즈인데 270 사이즈를 주문을 해서 신었는데, 나는 개인적으로 나이키 신발을 그냥 반업을 하는 게 좀 맞거든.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조금 앞에가 많이 남는단 말이야. 정 사이즈로 신고 싶은 친구들은 정 사이즈로 신어도 되고, 아니야, 나는 조금 더 여유롭게 신을래 하는 친구들은 그냥 반업 해가지고 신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. 사실 매칭 같은 경우는 스포티하게 지금처럼 뭐 sweatpants에다가 매칭을 해도 괜찮은데, 나는 개인적으로 약간 와이드 슬랙스 아니면은 그냥 딱 떨어지는 일자 슬랙스에다가 매칭을 해도 굉장히 포인트 주고 예쁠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지금 딱 보면은 알겠지만 shoelace를 아이보리 색깔로 내가 바꿨거든. 아이보리 색깔로만 바꿔도 신발의 톤이 약간 다운되면서 굉장히 좀 예쁜 컬러가 된단 말이야. 여기에다가 만약에 midsole custom까지 한다면은 신발의 분위기가 너무 잘 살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, 솔직히 좀 무서운 게 망칠까봐, 정말 좋은 신발 예쁜 신발 해놓고서는 망칠까봐 그게 조금 두려워서 좀 고민 중이긴 해, 커스텀은.